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kg초심자입니다. 아, 지금 마감을 하고 어, 지금 보니까 아, 총 고기가 아, 다섯 마리씩 이렇게 제가 분류를 해 놨는데요. 어, 지금 보니까 약 한 팔십오 마리입니다. 아, 팔십오 마리 정도 되는데요. 에, 지금 <laughs> 다섯 마리씩 분류를 해놨더만은 아, 망태기가 줄이 터졌어요. 어, 그래서 어, 하, 오늘 몸살 날 것 같아요. 아, 씨알급도 몇 마리 있고요. 어, 거의 뭐 아, 작은 사이즈는, 너무 작은 사이즈는 제가 돌려보냈고요. 어, 이십오에서 어, 해가지고 지금 잡았는데요. 약 한 이십오에서 삼십 급 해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팔십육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자, 이렇게 오늘 어, 기록도 좀 백 마리 하, <laughs> 좀 부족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최선을 다해서 했고요. 에, 지금 어, 거의 제 에, 잠길지에서 어, 제 그 물방울 채비 그 어, 목줄치 채비죠. 어, 그렇게 해서 어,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했는데요. 어, 제가 촬영을 하고 난 이후 한 삼십 분 이후부터는 입질이 아, 끊겼어요. 아, 그래서 전유동으로 어, 잠길지로 다시 전환을 해서 하다가 에, 고기를 에, 다 아, 지금 됩니다. 너무 돼요. 아, 지금 거의 뭐 어, 이렇게 보면은 아, 아, 된대요. 어, 정확하게 에, 한 팔십오 마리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 제가 방 오늘도 제가 절실히 느꼈는데요. 어, 어떤 자기가 그 제가 이미테이션으로 방이라는 개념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에, 거기가 어, 그렇게 에, 함으로 해서 어, 저도 꾸준히 그 자리에 밑밥을 넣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한번 실천을 해 보시고요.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눈으로만 이렇게 그게 몸에 익게 되면은 어, 몸으로 눈으로만 이제 봐도 밑밥을 던지면 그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보면은 제 그 물방울 채비죠. 어, 처음에 물방울 채비로 아, 전환을 하려 하다가 잠길지로 했어요. 물방울을 안 하고 어, 그렇게 하다가 아, 입질은 오는 것 같은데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찌도. 어, 그래서 제가 목줄지로 전, 내, 저의 그 발포찌죠. 어, 간단하죠. 어, 따로 뭐 목줄을 제거할 필요도 없고, 어, 간단하게 예, 그렇게 해서 어, 씨알이 예, 예, 상당히 예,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가곡 방파제 <laughs> 지금 너무 돼요, 사실. <laughs> 제가 이게 숨도 아마 몸살 오지 싶어요. 아, 아마 이제 기록고기는 뭐 그렇게 뭐 삼십 전후가 아니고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되다 보니까 아마 그렇지만은 그래도 방파제에서 어, 이만한 조과의 예, 성수기에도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는 어, 잡기가 힘들죠. 어, 그래서 또 어, 갱신을 했습니다. 제가 백 마리를 채우려고 <laughs> 했는데 도전을 했는데 아, 십여 마리 예, 조금 넘게 예, 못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아, 또 주말 동안에는 또 낚시를 못 갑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코로나, 아, 낚시, 코로나 때문에 낚시 못 오시는 분들, 아, 이 고기 이렇게 힐링으로, 어, 방파제에서도 이런 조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아, 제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사실은. 아, 그래서 앞전에도 할 수 있었는데 에, 몸이 예, 제가 아, 말을 안 들어요. 어, 사실은 그 대형 낚시방에서 촬영할 때도 제 얼굴을 보시면 알지만은 상당히 피곤했었고, 그때 몸살 병원에 그 촬영을 하고 바로 어, 병원에 가서 어, 주사를 맞고 그렇게 지금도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오늘도 어느 정도 조과가 나오면은 그만둬야 되는데 사람이라는 게 한두 마리 잡으면 욕심이 나죠. 어, 그래서 어, 제 기록을 한번 깨보자 싶어서 어, 도전해 봤는데 역시나 기록은 깨졌지만은 팔십육 마리입니다. 팔십육 마리인데 어, 백 마리는 채우지 못했습니다. 아, 다음에 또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. 아, 자, 여러분들도 어, 가곡부터 어, 간포 어, 위쪽까지 고기가 다 나옵니다. 굳이 좋은 자리 이렇게 찾지 마시고 자기 저같이 자기의 데이터를 통계로 해서 어, 지금쯤 고기가 나오겠다 싶으면은 아, 여러분들이 예, 오셔서 어, 이렇게 할 수 있는 어, 그런 아, 낚시가 아, 되었으면 해요. 그리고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 많이 담도록 하고요.
또 그, 그 뒤에는 또 여러분들이 조금씩 응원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, 이상 아, 가곡방파제 끝 가장자리에서 kg초심자였습니다. 좋은 저녁들 보내시고 어, 감사합니다.